우리의 는 쉽게 뜨거워지는 심장을 식히고 길 잃은 머릿속을 냉철하게 만들 것이다. 투자는 그렇게 차가워야 하니까. 성공 투자를 위한 리딩 솔루션 LS증권. 이곳의 사람들은 말한다. 쉽게 뜨거워지지 말라고.
더 간다고 했지?
빨간불일수록 더 차가워지라고. 차가운 고수들의 투자 플랫폼.
네, 전일 미 증시는 상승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장 초반 이제 BLS의 비농업 고용자 수 조정과 FOMC 의사록 발표를 대기함과 동시에 이제 타겟과 TJX의 호실적을 반영하면서 강보합권 출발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후 비농업 고용자 수의 역사적 수준의 하향 조정이 이루어졌으나 예상보다 시장의 충격은 미미한 모습을 보이면서 변동성 확대 수준에 그치는 모습을 보였고, 이제 금주 특징적인 이제 낮은 거래량이 이제 오늘도 이제 지속되면서 잭슨홀 미팅과 이제 BOJ의 방향성 확인이 이루어질 주 후반을 대기한 양상이 유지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오후 2시에 공개된 FOMC 의사록이 발표되면서 이제 다수의 의원이 다음 회의에서 이제 정책 완화가 적절하다는 의견을 냈던 것이 확인되면서 대형 기술주 및 반도체 업종 중심의 상승세가 출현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이제 금일 이제 노동통계국의 연간 고용자수 조정이 이제 큰 폭으로 하향 조정되었는데, 이번 조정으로 이제 트럼프와 공화당 인사들이 통계 조작의 의심과 민주당이 강조했던 이제 바이든 행정부의 고용 창출 성과를 중심으로 공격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역대 대선 결과가 이제 전 정권의 고용 정책 성과에 큰 영향이 있었던 만큼 이제 이어질 대선 토론과 이제 정치적 경쟁의 주요 쟁점으로 떠오를 가능성이 이제 부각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고, 또 금일 이제 케네디 주니어가 이제 트럼프를 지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이제 언론을 통해서 보도되면서 이제 트럼프의 이런 트럼프 당선 관련 베팅도 이제 증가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종목 보시면은 타겟이 호실적 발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고, TJX 또한 이제 호실적을 발표하면서 상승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또한 이제 아날로그 디바이스는 이제 호실적 발표하였으나 상승폭은 소폭 좀 제한되는 모습 보였고, 포드는 이제 새로운 EV 사업 로드맵을 발표하면서 강보합 마감하는 모습 보였습니다. 반면 이제 스노우플레이크는 장 마감 후에 호실적을 발표하였는데 다른 소프트웨어 업종과 달리 이제 마진 리스크가 부각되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ETF
ETF 자료를 안 넣어놔가지고 잠깐.
좀 이따.
네.
채권 먼저.
네, 채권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은 의사록이 발표가 됐는데요. 7월달 주요 의사록 내용 보시면 고용에 대한 평가 중에서도 이제 많은 위원들이 급여 고용자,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비농업 고용자 수에 대한 과대평가를 지적을 한 점이 확인이 된 상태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노동시장에 대해서 팬데믹 이전에 강하지만 과열되지 않은 상황으로 복귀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했을 때 대다수의 위원들은 9월달 인하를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좀 일부 위원들은 dovish한 위원들 몇 명이 있긴 한데 적어드린 것처럼 네다섯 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아마도 7월 달에 이제 인하에 대한 얘기를 좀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연준이 인하에 대해서 9월로 보고 있는 건 맞습니다만 시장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빅 스텝으로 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쉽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6월 달부터 이미 파월 의장은 고용시장에 좀 과대 평가 가능성에 대해 지적을 해오고 있는 상태였고요. 그다음에 여전히 인하에 대해서 조기 인하에 대한 리스크 또는 늦어질 가능성에 대한 리스크 이런 것들을 다 평가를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갑작스럽게 빅 스텝으로 정책을 결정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좀 덧붙여가지고 고용보고서 벤치마크 수정이 됐습니다. 이게 좀 일시적인 예비치고요. 확정치는 내년 2월 달에 나올 예정입니다. 보시면 월간으로 보통 우리가 증가를 보는데 지난 작년 4월부터 올해 3월까지 연간으로 몇 명이 더 이제 기존 수치보다 더 낮아졌냐 높아졌냐를 볼 수 있는 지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기존의 수치보다는 81만 명 정도가 더 하향 조정이 된 상태입니다. 이제 수치 보시면 연간으로 데이터가 쭉 그려드렸는데 거의 2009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거의 큰 폭으로 하향 조정된 상황이에요. 근데 사실 이 지표가 좀 과대평가되거나 내지는 좀 많이 카운팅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구조적으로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다중직업자라고 해가지고 N잡러죠, N잡러. 여러 직업을 가진 사람들 숫자가 코로나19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데, 문제는 비농업 고용자 수는 이 모든 사람들의 그 다중 그 개수, 일자리 개수 다 카운팅이 되는 문제가 있고요. 구인율 그리고 이직률을 보시면은 굉장히 높아졌다가 떨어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코로나 때 이전 내지는 조금 높은 수준이에요. 그만큼 노동시장에서 아직 수요가 높고 이직률도 거의 과거 수준을 회귀하긴 했지만 이전 1년 동안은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직률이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빠른 속도로 일자리를 바꿀 수 있다는 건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비농업 고용자 수는 이제 일자리를 카운팅하기 때문에 이때 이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자리를 두 번 중복 카운트를 또 할 수가 있는 문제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이제 좀 통계적으로 봤을 때 좀 과대평가가 될 여지가 높았고, 지금 시기상 N잡러 그리고 구인율이 높은, 이직률이 높은 만큼 이제 좀 확대 해가지고 평가가 될 가능성이 높았다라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업률 자체가 빠르게 올라온다기보다는 지난 데이터가 좀 과도하게 많이 나왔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입니다.
이번에 저번 7월 초에 냈던 자료 다시 한번 업데이트 해드린다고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ETF로는 M7 중심의 ETF 두 개 계속 최선호 ETF로 유지한다라는 자료입니다. 일단 최근의 하락을 돌이켜 보면은 일단 비농업 고용이 쇼크가 나오면서 일단 트리거로 작용을 했고, 이후에 엔화 관련해서 이제 수급 변동성이 확대됐다. 그래서 이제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었고, 거기에 따라서 IT 업종이 가장 많이 빠졌고 이제 가장 빠르게 회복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펀드 플로우 같은 경우는 보합권에 그치는 모습 보였는데, 뿐만 아니라 value 쏠림 같은 경우도 지난 7월 고점까지 다시 빠르게 회복하는 모습 보였고, 이제 AI 업종 순익 증가율까지도 최근 한 달 동안은 둔화 국면으로 지금 진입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PEG, 그러니까 그로스 대비해서 PER이 낮은 M7 종목, 그리고 이제 M7 종목을 살펴보면은 이익의 하방 변동성도 낮기 때문에 ETF로는 이제 두 개 종목 제시 드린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하나 추가로 종종 증시 하락에 아직까지도 엔화 관련해서 이제 엔화 강세가 증시 약세의 사유로 붙는 경우가 등장을 하는데, 지금 과거 최근 하락을 야기했던 수급 같은 경우는 지금 최하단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여기 상단까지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 잔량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이제 변동성 같은 경우도 여기 최하단 국면에서 가장 높았던 경향이 있고, 지금 같은 밴드 안에서는 가장 변동성이 낮기 때문에 엔화가 추가적으로 증시 변동성을 야기할 가능성은 낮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원자재.
원자재 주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구리 가격 다시 8,700불, 톤당 8,700불을 저점으로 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 수급 좀 점검하는 차원에서 작성을 했습니다. 먼저 이제 공급 측면을 보면은 상반기에 가격 급등을 불러일으켰던 이 중국의 전기동 감산 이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전기동 생산이 예상보다 견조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시차를 두고 둔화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중국 전기동 수요 같은 경우에도 시장에서는 굉장히 혼조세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중국의 명목 구리 수요가 상당히 급격하게 둔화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5월, 6월 중국의 차익거래에 따른 전기동 수출 증가로 인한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그 중국 구리 수요의 상당히 큰 부분을 비중을 차지하는 전력망 쪽 수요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당히 많은 부분이 알루미늄 비중이 높은 UHV에 집중이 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내에 이런 태양광 설치나 관련한 전력망 인프라 수요에 따른 구리 수요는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약할 수 있다. 그러니까 즉 과대평가되어 있다라고 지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 내 전기동 생산 둔화 전망 계속해서 유효합니다. 계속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만 유효하다라고 보고 있고, 하반기 중에 중국 내 제련소 두 곳이 또 감산이 확정이 됐습니다. 3월 달에 감산 합의가 된 이후에 감산이 제대로 실행되지는 않았습니다만 결국 시차를 두고 이러한 감산 압박 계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구리 수요에 대한 전망 자체는 희망적인 부분, 부정적인 부분 두 가지가 갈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 희망적인 부분을 한 네 가지 정도 들자면 지금 양산 프리미엄, 그러니까 즉 현물 프리미엄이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중국 내 견조한 전기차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투자, 이 부분은 이제 구리 수요를 계속해서 지지하는 부분이고요. 중국 수출 데이터도 계속 호조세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또한 중국 통화정책 확대 가능성, 이런 네 가지 정도로 꼽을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부정적인 부분, 건설 부분 수요가 지속적인 감소세를 나타내고 있고, 또 전 세계 제조업 경기 둔화로 인해서 중국 수출 악화 그리고 성장률 둔화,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에는 결국 추가적인 구리 수요 둔화는 불가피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중국 실질 GDP가 1% 정도 변할 때 중국 구리 수요는 1.8% 영향을 받습니다. 전 세계 구리 수요는 한 1% 정도 영향받는 그런 수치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7월 달에 삼중전회 그리고 정치국 회의가 있었는데 관련된 구리 수요에 있어서는 좀 실망스럽다는 반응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나온 그 3천억 위안 규모의 그 소비재 보상 판매 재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전제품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가 큰 상황에서 관련 부분 구리 수요를 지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구리 가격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저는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는 상승세 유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기업 분석 제넥신.
네, 제넥신 탐방 노트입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조만간 EPD바이오라는 회사를 합병을 하게 되고 그 관련해서 좀 탐방 노트 작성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EPD바이오 합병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TPD라는 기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TPD는 이제 Targeted Protein Degradation이라는 기술로 이제 기존의 약물들은 이제 저해를 기반으로 한 작용 기전을 보통 가지고 있었는데 이 TPD는 아예 단백질을 분해시켜버리는 새로운 기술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기존의 많은 약물들이 개발을 실패했던, 개발이 어려웠던 그런 새로운 신규 타겟에 대해서도 약물을 개발할 수 있고, 분해시켜버린다는 거에서 뉘앙스에서 좀 느껴지듯이 좀 강력한 효력을 가지고 있는 약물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 TPD라는 기술의 하위 카테고리에 이제 PROTAC이라는 기술이 대표적으로 손꼽히고 있고, 관련해서 이제 국내사에서도 오름사라는 회사에서 이제 license out을 한 바가 있고, 관련한 기술 거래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넥신이라는 기술은 이제 원래 장기 지속형 플랫폼인 HiFC랑 DNA 백신 기술을 보유해서 이미 상업화 단계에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성장 동력을 꾸준히 찾아왔고 EPD바이오라는 플랫폼 회사와의 합병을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EPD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앞서 말씀드렸던 PROTAC 기술을 플랫폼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플랫폼 기술의 특성상 가지고 있는 다양한 라이브러리를 조합해서 새로운 약물 디자인이 굉장히 빠르게 가능하고, 기존에 이제 또 다른 TPD PROTAC 기술 대비해서 항체 기반 기술을 좀 활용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장점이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아직 이제 개발 단계에서는 좀 많이 느린 상태인데요. 아직까지는 임상 단계는 아니고 동물 실험 단계이고 2026년부터 임상에 들어갈 상황, 임상에 들어가는 걸 목표로 개발 중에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합병은 이제 10월 1일, 합병기일 10월 1일 기준으로 이제 이 예정이 되어 있고, 제넥신 EPD바이오 한 주당 제넥신 보통 주식 6.2주 정도 발행을 해서 EPD바이오의 가치가 한 270억 원 정도로 산정이 되었고요. 신주 발행이 될 예정이고 소규모 합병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사회 승인만 거치면 돼서 아마 무리 없이 합병이 될 확률이 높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넥스트바이오케미컬,
넥스트바이오메디컬 말씀드리겠습니다. 화요일에 상장한 의료기기 업체고요. 주요 제품은 내시경용 파우더 지혈제 만들고 있습니다. 2020년에 메드트로닉이랑 글로벌 판권 계약 체결했고요. 2021년부터 유럽, 작년부터 미국 판매 시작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메드트로닉은 2023년 기준 매출 약 41조 원, 시가총액 145조 원 정도 되는 글로벌 의료기기 기업입니다. 회사가 판매하는 파우더 지혈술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은 상처가 나서 피가 나거나 날 것으로 예상되는 부위에 파우더를 분사하고 그 파우더가 이제 수분을 흡수하면서 겔 형태로 변화해서 혈액 응고 작용을 촉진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기존 지혈술 대비해서 특징을 보면은 일단 조직이랑 직접적으로 접촉하지 않는다. 그리고 시술 난이도가 상대적으로 쉽다. 그리고 피가 날 것으로 예상되는 부위에 미리 뿌려놓음으로써 예방작용을 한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글로벌 내시경 시술 건수가 연간 한 2.3억 건 정도 발생을 하고 있는데 이 중에 10%가 용종 등 절제 시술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그게 약 2,300만 건이고, 그리고 이 중에서 10%가 좀 안 되는 이제 210만 건 정도가 지혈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210만 건 중에 회사가 타겟하고 있는 메인 시장인 미국과 유럽의 지혈 발생 건수가 약 160만 건이라고 보시면 되고, 회사가 이제 가이던스로 제시한 목표 판매량이 이제 올해 약 4만 개, 내년에 15만 개, 2026년에 31만 개 가정했고, 이를 매출로 환산하면은 올해가 이제 120억 원, 내년이 370억 원, 그리고 내후년이 760억 원 정도가 됩니다. 지금 시가총액 2,300억 원 수준으로 올라왔고 상장 직후 유동 물량이 한 40% 정도 되기 때문에 유동 물량이 많은 편이기는 한데 이 매출 고성장에 초점을 좀 맞춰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기업이다고 소개드리겠습니다.
제우스.
2분기 실적 리뷰 자료이고 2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은 추정치 대비해서 상회를 했는데 영업이익은 좀 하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매출액이랑 영업이익이 좀 괴리가 벌어진 이유는 중국향 수요가 좋아서 이제 매출에 따라서는 상당히 좀 기여가 되었으나 이제 고수익성 장비, 국내 주요 메모리 공급사로 나가는 ABP 장비 같은 경우에 좀 이연이 되면서 수익성 단에는 도움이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반기 실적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 이제 실적 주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포인트를 보고 있는데, 첫 번째로 이제 ABP 관련된 매출 인식입니다. 상반기에 이제 ABP 관련된 매출 인식이 3대 가량만 되면서 예상 대비해서는 좀 약한 모습을 보였지만 하반기에 총 21대 정도의 이제 전자닉스 향으로 HBM용 세정 장비 매출이 인식이 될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전자의 전공정 투자 얘기가 지속해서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내년까지 좀 강하게 D램 전공정 투자가 이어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이제 대표적으로 유진테크, PSK홀딩스, 그리고 제우스 같은 업체들이 수혜를 볼 수 있어서 하반기 실적을 어느 정도 기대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가 자체도 최근에 섹터 센티가 안 좋은 거 대비해서는 조정을 덜 받기는 했지만 못 올라서 좀 조정을 덜 받아서 좀 싼 구간에 아직까지도 머물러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제 금융위에서 가계부채 하반기 관리 방안이라는 대책을 발표를 했고요. 언론에 많이 보도는 됐는데 좀 정리한 건데 붉은색으로 표시된 게 사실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전에 원래 이건 하려고 했던 건데 이 빨간색 부분을 추가해서 이제 하는 거고, 내용은 이렇게 보면은 은행권이 취급하는 수도권의 주담대에 대해서는 이제 스트레스 금리를 더 높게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스트레스 금리를 높게 적용을 하면은 우리의 이제 이자 부담이 커지고, 그럼 DSR을 계산할 때 DSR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이제 수도권에 대한 부동산 규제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이게 뭐 영향이 크진 않지만 DSR 자체를 뭐 조정하거나 하는 건 아니라서 영향이 크진 않지만 지금 주택시장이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반등을 하고 또 이제 대출도 많이 늘어나고 하다 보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이쪽에 이제 핀셋 규제를 이제 시작을 했다라고 저는 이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같은 경우는 이게 그 밑에도 이제 빨간색이 사실 핵심인데 계속 계속 가계대출이 많이 늘어나면은 추가로 규제하겠다 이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대출이 상당히 가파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가격도 서울 중심으로 많이 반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결국은 정부가 규제 카드를 꺼내 들었다. 그리고 이게 시작이고 규제 강도는 아마 뭐 제가 판단하건대 금리가 이제 하락할 것이기 때문에 수요가 쉽게 꺼지진 않을 거고 가격도 뭐 급격하게 조정할 가능성은 낮기 때문에 추가적인 계속 가계 대출 가계부채 규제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은행 입장에서의 영향은 지금 뭐 계속 말씀드린 대로 가산금리가 지금 역대 최저 수준이기 때문에 이 가산금리를 높이는 쪽으로 총량 규제 대응을 하고 있고, 그래서 당장 은행의 이익에 부정적이거나 하는 거는 아니고 이 총량이 줄어드는 거에 따른 효과는 뭐 25년 이후에나 저는 나타날 걸로 평가하고 있어서 은행의 실적에는 중립적인 영향인데 어쨌든 규제의 스탠스가 지금은 이제 바뀌는 첫 신호탄을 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추가 질문이나 코멘트.
우리의 등장은 쉽게 뜨거워지는 심장을 식히고 길 잃은 머릿속을 냉철하게 만들 것이다. 투자는 그렇게 차가워야 하니까. 성공 투자를 위한 리딩 솔루션 LS증권. 이곳에서 배웠다. 믿음은 상처만 남긴다는 것을. 끝내야 할 때는 차갑게. 차가운 고수들의 투자 플랫폼.